최첨단 수냉 쿨러를 찾고 계신다면 발키리 VALKYRIE V 삼백육십 S ARGB LCD CPU 수냉 쿨러 멀린 화이트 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강력한 삼백 와트 TDP 지원으로 고성능 씨피유도 안정적으로 냉각하며 십이 센티미터 크기의 팬이 풍량 팔십일 점 육팔 씨에프엠로 뛰어난 냉각 성능을 자랑합니다. 화려한 ARGB 조명과 LCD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하며 PWM 핀으로 정밀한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타건감과 소리의 조화로움, 아름다운 색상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소음이 적당하다는 긍정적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랭 방식으로 뛰어난 냉각력과 함께 다양한 CPU 소켓 호환성으로 호환성도 뛰어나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